안녕하십니까, 훈이길입니다. 오늘 본 영상이 들어가기 전에 요르단에 있는 친구가, 요르단의 수도죠. 지금 보이시죠? 원형극장. 옛날에는 시타넬에서
봄봄봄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안녕하십니까, 훈이길입니다. 오늘 본 영상이 들어가기 전에 요르단에 있는 친구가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보시는 영상은 암만 시타넬, 암만 성채죠. 다운타운, 그리고 원형극장, 레인보우 스트리트, 예전에 어떤 요르단의 유일한 시내였다고 합니다. 한국에 어떻게 보면은 서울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지금 보이는 곳이 암만, 요르단의 수도죠. 지금 보이시죠? 원형극장. 옛날에는 시타넬에서 원형극장으로 걸어서 와서 다운타운까지 가서 밥을 먹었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훈이길 본 영상을 보실까요? Let's go! <laughs> 도마, 얘는 이름 뭐야?
원래 도담이, 도담이, 도소미.
보담이? 도담. 담이야, 담아. <laughs> 소미, 소마, 소미, 꼬리 흔들지 말고. 소미, 안녕. 소마, 안녕. <laughs> 꼬리는 왜 이렇게 흔들어? 안녕. 안녕. <laughs> 지금 꼽아가 테스트를 한번 해봐야 안 되겠나, 배터리.
아, 그래, 그러지?
해보고 충전해. 아, 생각도 못했지.
아, 그것도 배터리? 아, 아니.
이거는 보고 싶었어? <laughs> 가만히 있어. <laughs> 소미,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앉아, 가만히 있어. 소미.
되나? 소마, 오빠가 보고 싶었어? 저는 도로나 병원아? 다행이다. 그럼 빨리 충전시켜라. 그거 한 5배 되는 용량인데 큰 걸 승용차에 실어놓고 그냥 앞에. <laughs> 씨가 하지 마라. <laughs> 이놈 새끼. <laughs> 소미가 오빠 손바닥을 또 핥고 있네. 소마. <laughs> 좋아? 오빠가 좋아? <laughs> 오빠도 소미가 좋아. 오늘 대구 버스킹 테스트를 하러 왔어요. 원장 학원이죠. 그래서 버스킹 스피커가 두 개가 와서 앰프하고 준비해서 지금 음향 테스트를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잠시 후에 청도로 가서 음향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소마. <laughs> 우원장 오늘 포스가 좀 있어 보이네. 두 마리 달고 댕기겠네. 소마. 얘는 이름 뭐라고?
까미. 아니야.
다미, 소미. 애완견이죠. 소미는 궁금증이 많아가 자는 보니까 O형인 것 같아. 어? 소미는 O형인 것 같아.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소미.
아니요, 내가 사면 되겠네.
소미 데리고 걸어가. 벚꽃이 활짝 폈죠. 도로 양쪽에 벚꽃이 활짝 폈어. 대구 여기 월드컵 주 경기장 근처죠. 벚꽃나무를 심었구나. 개나리 또 활짝 폈네.
봄봄봄 봄이 왔네요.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때 향기 그대로, 그때가 앉아 있었던 그 벤치 옆에 나무도 아직도 남아있네요. 살아가다 보면 잊혀질 거라 했지만 <laughs> 그 말을 하며 안 될 거란 걸 알고 있었소. 그대여 너를 처음 본 순간 나는 바로 알았지. 그대여 나와 함께 해주오. 이 봄이 가기 다시 봄봄봄 봄이 왔네요. 그대 없었던 내 가슴 시렸던 겨울을 지나 또 벚꽃잎이 피어나듯이 다시 이
옆에 저기 주 경기장이 보이죠?
이 국제 마라톤 대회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실시를 하죠.
마라톤 대회?
어.
마라톤 대회 할 때 나가보셨어요? 너 다리에 힘이 없어가지고 달리겠나?
어우, 또 쫓아발이 이런 건 우리 작살나지. 아, 우리 달리기 이런 거는 좀 잘하죠.
<laughs> 표정을 <laughs> 쫓은발이가 뭡니까, 여러분?
아, 달리기를 좀 잘해요, 저희가.
달리기를. 쫀쪼바리 안 갑니까? 쫀쪼바리.
쫀쫀발이 뭐예요? 쫀쫀발이까지.
쫀쪼바리. 주차장 있는데. 아유, 뭐 괜찮네. 트레킹하러 사람들 오겠네. 명품 숲길입니다, 여러분들. 좋다. 아허이, 저 벌써 내려가지고 난리를 지기네요. 버스킹 지금 테스트 할 수 있는 코스로 왔습니다.
금방 될락 했는데 그지?
쎄.
아, 저는 안 넣고.
아, 저는 넣어야지.
아,
됐다, 됐어.
온 동네 소문 다 들리겠어 저 경기장으로.
일로, 마이크를 들고 일로 와야지. 여기 있네.
그렇죠.
어? 아니, 그거 아니잖아. 그거는 새 거고. 원래 쓰던 거. 이거 있나?
아, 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거 이만큼 뛰고 해도 소리 너무 큰데, 이거? 너무 크다. 어. 아니, 야, 이거 뭐지?
마이크 소리를 뭘로 들었노?
장난 아닌데, 소리가.
이거? 믹스가?
어? 아니, 가만있어 봐. 마이크 여기 있네. 그래, 해봐.
해봐.
아, 와, 소리, 조금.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야, 이것도 괜찮네.
조금 키워라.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낫나, 이게 낫나?
조금 더 키워봐. 하나,
보자.
이거는 이제 조절해야지. 이거는
하나, 둘, 하나, 둘. 이건 안 되는데?
그걸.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laughs>
다 나와, 다 나와. 이게 원래 스피커 소리야. 볼륨이 올라가 있으니까 미세하게 나오는 거야.
이게?
자, 정훈아, 이제 한섭한다.
그래. 응.
하나, 둘, 하나, 둘.
응.
Let's go.
Yes, sir. Haha.
We're back again with 이문세.
That's right. Fresh collaboration.
Downlink.
It's Big Bang. Yeah, yeah, bust.
그댄 아시나요? 있잖아요. 그대가 너무 그리워요. 고개 숙여 눈물 훔쳐요. 당신의 이름을 불러요.
꼭 그렇게 날 남겨두고 떠나가야만 했는지.
너만 생각하면 머리 아파. 독하디 독한 술 같아.
술뿐이 예수 병이지 매일 알아누우면 본인지 내일이면 또 잠깐 잊었다가 또 모레쯤이면 생각나겠지만 그래도 어떡해 아직 내 사랑 유효한데 돌아올 거라고 믿는데 난 너만 기다리는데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혹시 그대가 미안해한다면 내 얼굴 보기 두렵다면 girl 그런 걱정하덜덜덜 마. 너라면 힘이 펄펄펄 나.
보고 싶은 그대 얼굴 저 붉은 노을을 닮아 더 슬퍼지는 걸.
Oh baby baby 다 지나간 시간 우리가 함께한 추억 잊지 말아줘요.
눈을 감아 소리 없이 날 불러준다면 언제라도 달려갈게요. Every day every night I need you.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Take it to the bridge.
아름다웠던 그대 모습을 이젠 볼 순 없겠지만
후회는 없어 그저 바라볼 수 있게 붉게 타주어. 너무너무 Let's go. Yeah, yeah. Sing it together. Come on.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세월 속에 나도 무뎌지네.
해가 뜨고 해가 지네 노을빛에 슬퍼지네. 달이 뜨고 달이 지네 그대 기억 또한 무뎌지네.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girl.
이 세상은 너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붉게 타는데. Oh yeah. 난 너를 사랑해.
I love you
이 세상은 너뿐이야.
내게 너 하나뿐이야.
소리쳐 부르지 마. 저 대답 없는 노을만
Once again. Let's go. Yeah, yeah. You know who? Big Bang.
방울들이 내려와 창문 틈에 머물고 너의 맘이 다가와 따뜻하게 나를 안으면 예전부터 내
스테레오 되네. 소리가.
이걸 좀 멀리 해봤거든.
곁에 있는 듯한 내 모습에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내게 주고 싶었는데 골목길을 돌아서 뛰어가는 내 그림자 또 그렇게 내버려래.
야야, 선이 안 돼.
눈길 속에 떠 사랑 꽃빛 맞으며 돌아오네.
와, 아, 완전 작살이.
그때 그날 그때 그날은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오늘의 시간 오늘의 시간 너무나 아쉬워.
와, 작살나네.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
인사 없이 떠나시던 날 그리움만 두고 가네.
김이 나는 창장을 마주하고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봐라.
그 사람 목소린가 숨어우는
자, 지금 음악이 살짝 들리니까 입을 살짝 떼도 지금 딱딱 오잖아.
둘이서
이래야 맞춰야 된다. 이래야 노래 부르기가 덜 힘들다. 음악은 밑베이스가 나오니까, 그죠?
이게 소리가 엄청 커, 지금, 하나.
있는다 무슨 이유로
찢어지네.
아, 왜? 죽었다 했다. 원래 받아봐. 마이크로 대답.
여보세요?
어, 내다.
예, 예.
아, 포항이야?
대구.
대구야? 대구 왜 왔어?
그 버스킹 그 스피커하고 앰프가 음향 테스트 한다고 월드컵 경기장에 와가지고 버스킹 그 리허설 하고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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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지금 그 핸드폰 보고 노래 부르고 있는데 형님 전화 와가지고 지금 노래가 끊겼거든.
아, 아, <laughs>
빨리 용건만 얘기하세요.
아, 내가 뭐, 저, 동영상 올려놨는 거, 우리는 임진각이야.
나중에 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이게 안 좋으네. <laughs> 노래하다.
그리움이 돌아오면 쓸쓸한 가을
그렇지, 그렇지. 이래야 돼, 이래야 돼.
숨어우는 바람
음악 조금만 더, 음악 조금만 올려봐라.
쓸어준다면 어느 날 갑자기 세월의 한복판에 덩그러니 혼자 있지 않겠죠. 큰 것도 아니고 아주 작은 한마디 지친 날 안아주면서 사랑한다 정말 사랑한다는 그 말을 해준다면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저 높은 곳에 함께 가야 할 사람 그대 거지 위에 흐느끼는 잎새 꽃 한 피우려 안타까워 돌고 있나. 함께 울어줘도 새로 지쳐 어디로 떠나갔니? 그 자리에 두고 두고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Elastic hours, they expand and shrink. Memories blur faster than you think.